지난 10월 새마을운동 기록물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 10주년 기념 특별 전시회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해당 전시회에서 새마을운동의 역사와 더불어 자연과 생태를 주제로 현대미술 전시가 이어졌는데요. 친환경으로 소재와 주제를 삼아 미술을 펼쳐낸 멋진 작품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역시 새마을하면 친환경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오늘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친환경 미술로 친환경 물감을 통해 새마을운동을 그려볼 거예요. 친환경 미술도 누구나 어렵지 않게 도전해볼 수 있답니다. 이번 친환경 미술의 준비물은 동물성 재료와 유독성 물질이 없는 친환경 수제 물감과 도화지로 활용할 재생지, 그리고 워터 브러쉬입니다. 오늘은 두 명이 각각 자신이 생각하는 새마을운동을 친환경 미술로 담아볼 텐데요. 과연 어떤 그림이 나올지 지켜볼까요? 어때요? 참 쉽죠? 이렇게 친환경 재료들로 누구나 어렵지 않게 친환경 미술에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날이 쌀쌀해지는 요즘 새로운 실내 취미 활동을 찾는다면 새마을운동과 함께 친환경 미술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